이런 사람들이
옛날엔 무조건 차고 다녔어요.
그럼
칼을 차고 왔어요.
칼도 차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이
옛날엔 무조건 차고 다녔어요.
그럼 그걸 진짜 쓰기도 해요?
많이 썼죠. 옛날 같은 경우는 모여라 그러면 기본으로 칼을 차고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저 지금 유튜브 명천TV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마약 세계하고 이 건달 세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어서 일반인들이 호기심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영화와 현실과 아닌 부분과 진짜 비슷한 부분하고 있는 대로 한번 여러분들하고 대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재명TV 멋있어서 나왔습니다.
네.
<laughs>
흔히 일반인들은 그걸 조폭이라고 하잖아요, 표현을.
네, 조폭이죠.
발을 들이게 된 계기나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네. 건달이라는 게 사실 그렇습니다. 뭐 또 시험을 보고 스카우트되고 이런 것도 아니고 솔직히 말하면 있는 척은 하고 싶고 가진 건 없고 하다 보니까 다수의 힘을 이용해서 남들한테 있는 척하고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네네.
뭐 좀 끼 있는 애들끼리 모여서 같이 이제 단체 생활 하다 보니까 지금에 와서 그게 건달이라고 얘기하지만 옛날로 말하면 뭐 불량배지 뭐 불량배. 그러니까 동네에서도 보면 애들끼리 뭉치잖아. 그 뭉쳐서 그 힘을 과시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맥락이 아닌가.
그럼 들어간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과정이라고 옛날에 크라운에 나이트가 있었어요.
네.
나이트가 있어서 근데 그때 동생들이 있고 형들이 있으니까 맨 처음에 나이트를 놀러 갔던 거죠.
네.
가서 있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두 명, 세 명 이렇게 젊은 애들이 모이다 보면 사건이 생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서 뭐 칼 사건도 나고 어떤 애들이 까불면 가서 린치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거야. 오, 이거 괜찮네. 어? 혼자보다는 여러 명 있으니까 전화 한 번 하면 쭉 타고 오잖아. 그러니까 그게 멋있어서 그래서 우연히 갔다가 그때부터 그렇게 모이면서 시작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우연찮게 조직을 건달을 한다고 들어갔던 것도 아니고 사람이 모이다 보니고 어떤 단체가 형성되다 보니까 그게 힘이 되더라고.
네, 그때 당시에는 나이트 하면은 이권의 중심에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나이트에서는 이권의 중심인데 밑에 애들은 그 이권에 뭐 콩고물도 안 떨어지고 이전에 이제 큰형님이라고 하신 분들이 거기 들어가 있고 지분을 넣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분들의 이권이지 바닥에 있는 사람들은 그 이권에 뭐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었죠. 그때 당시 뭐 90년대 초죠. 많이 힘들었어요. 영화에서 보는 거 멋있지만 영화 다 거짓말이에요.
서로 다른 파끼리 싸우기도 하잖아요, 막 이권 때문에.
네, 저는 이권 때문에 싸워본 적은 없어요. 자존심 싸움 많이 해요. 예를 들어 A 조직에 있고 이제 B 조직에 있어. 얘네들이 조직에 들어가기 전에 상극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조직들하고 모여 있으니까 그 만나면 한 놈은 세고 한 놈은 약하면 위에 센 놈은 무시하게 돼 있어.
많이 컸다 너 이러면은 밑에 놈 자기도 건달인데 이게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있던 애들이 싸움이 나고 맞았다 그러면 애들 전화해서 불러서 때리고 이런 경우지 대부분의 그런 싸움이 많지 않나.
그렇죠.
다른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영화에서 보면 막 탁탁 치고 막 맞고 싸우고 칼 맞아도 다음 사람 자꾸 때리고 그 다 영화야.
네. 실제는 어때요?
실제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 개싸움이라고. 싸움부터 그냥 이거야 이거.
예전을 조금 생각해보면 칼도 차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옛날엔 무조건 차고 다녔어요.
그럼 그걸 진짜 쓰기도 해요?
많이 썼죠. 옛날 같은 경우는 모여라 그러면 기본으로 칼을 차고 왔어요. 뭐 사건이 진짜 많았죠. 동생 중에 하나는 우에 형 오다 받고 사고 치고 병원에 있는 것도 쫓아가서 또 칼로 그런 경우도 좀 많았고, 그때 당시 연장질을 하고 많이 다쳐도 대부분 7년 미만이었어요. 근데 요새 같은 경우 칼 뽑아서 살짝만 찔러도 일단 10년 시작이니까 그런 게 무서워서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을 비교하자면 좀 단순했죠. 요새 애들이 누가 자기를 희생해서 조직을 위해서 10년, 20년을 살 각오를 하겠냐고요. 조직을 위해서 희생하고 징역 살고 조직이 잘리겠다. 이거는 없다고 봐요, 지금은.
명철님 때는 좀 많았나요?
저 때는 있었죠. 제 영상에도 있지만 연장질을 한 사건이 있었어요. 형들끼리 얘기해서 조절을 하고 마무리가 돼갖고 사건이 안 될 줄 알았던 거야. 그게 한 2년 있다가 그게 결국 사건이 됐지만 그때 당시 사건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애들한테 시킨 게 뭐냐. 야, 사건 나면 누구든지 먼저 연장질해. 그럼 그게 뜨는 거야. 라고 시켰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뽀부질한 거지. 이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으면 먼저 때려요. 그리고 먼저 찌르고. 근데 나이트 있을 때 누군가가 술 취한 놈이 야, 이 새끼야 그러면 나한테 이제 욕을 하면 내가 이놈의 새끼 봐 그러면 옆에서 멈칫거리는 애가 있고 먼저 때리는 애가 있어요. 이 새끼 형님한테 때리는 애 있으면 야 잘했어라고 용기를 북돋워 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당시 그런 자존감, 자신감 때문에 그런 사고 치는 경우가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게 쉽지 않지 않나. 그때 당시 또 그런 게 낭만이었고 멋있었으니까. 그리고 동생이 형한테 할 수 있는 충성도였으니까.
그렇죠.
내 경험으로는.
네.
아휴, 랭커 중에서 보스를 안 놔주네. 템도 잔뜩 나왔는데 아무도 안 죽잖아. 슬며시 가서 스캐 와야겠다.
생활을 하실 때 위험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위험했던 순간이라면 늘 위험하죠. 생활을 한다는 자체가 여러 명이 생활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돌발적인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돌발적인 일이 생기면 피하고 싶어. 가기 싫지.
그렇죠.
가면 빵 가는데. 근데 혼자 따로 있으면 싹 못 받은 척하면 되는데 대부분 그때는 어려우니까 같이 데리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네 명이 있는데 연락이 왔어. 가기는 싫어. 안 갈 수가 없는 거야. 이놈들이 같이 안 가면 되는데 그 중에 또 한 놈이 꼭 그래. 형님, 누구 형님한테 연락 와서 빨리 준비하시죠. 그러면 나는 가기 싫지. 그래?
근데 약한 모습 보면 안 돼. 야, 빨리 준비해! 그러면 싹 눈치 보는 거야. 안 갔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옛날에 내가 그 인현동 호프 사건에 있을 때 그 사건 때문에 동생들이 하나가 맞아가지고 그때 연장 들고 와서 누굴 잡아서 연장질한 사건이나 여러 가지 사건이 많았는데 그런 사건마다 위기라고 저는 보죠. 그러니까 개인적인 생각은, 그러니까 주변 눈 때문에 가는 거지만 개인적으로는 가기 싫어. 아니 싸움 나는데 내가 왜 가? 그냥 건달인 걸로 어울리는 거 만족하는 거지. 내가 찌르면 내가 빵 가는데 사실 싫지. 나는 사실 요 생활만 하고 싶은 거야. 그냥 보여주는 것만. 근데 꼭 그걸 하기 위해선 안 갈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게 좀 그랬고, 위기가 아니라 생활을 쫓겨나게 된 이유도 그 선배들이 뭐 해주는 것도 없었고, 내가 그래도 중간 입장에서 나만큼은 동생들한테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학익동의 장사를, 윤락가를 장사하게 된 거고, 거기 들어갈 때 전세 빼고 있던 차 팔고 해서 전재산을 투여한 건데, 그러니까 내 모든 걸 넣다 보니까 거기서 약간의 그 용산 애들하고 문제가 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내 거를 다 넣었는데 화가 나니까 거기서 심한 구타가 생겼고, 그 일로 인해서 내가 도망을 다니게 됐고, 그 일로 인해서 선배들은 사건이 크니까 나한테 자수하라. 근데 난 자수할 수는 없다. 빵 가는 거 누가 좋아해요? 아, 그러면 선배들이 좀 도와줘야지. 자수시키려고. 자기들이 낫지 않으니까. 그러나 결국은 거기서 내가 크라운에서 떠나서 성남동으로 넘어온 계기가 된 거죠. 건달 생활 내가 그때 접은 건데, 건달이라는 거에 대해서 아름다운 추억은 없습니다. 비열한 거리라는 영화도 있다시피 비열한 세계라고는 생각하고 싶어요. 말로는 의리를 강조하고 남자들의 어떤 자존심을 강조하곤 하지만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있지만 대부분의 어떤 생기는 현상들은 다 진짜 비열한 거리야. 멋있는 게 없어요. 저도 어릴 적에 건달 생활을 해봤다고 한 놈인데 네가 건달이야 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진짜로 내가 봐서 진짜 남자다운 애들은 내가 스스로 인정하는 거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내 마음속에 박혀있는 게 나는 내가 본 걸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도 나 건달에 대해서 얘기하면 에이, 그리고 무시하게 돼요.